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있었던 경매 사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법원 경매가 많이 대중화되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경매에 대해서 전혀 공부하지 않고 오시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는데 감정가보다 일억 원이나 높게 낙찰을 받는 것입니다. 시세보다 싸다고 여겨 응찰했지만 임차인의 보증금 삼억 육천만 원을 인수하면 손해인데 이러한 기초적인 내용을 모르고 응찰을 하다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조금만 공부하면 남들이 응찰하지 않는 권리관계가 복잡해 보이는 물건을 낙찰받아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의 경매 사건인데 누구는 보증금을 몰수당하고 어떤 사람은 낙찰받음과 동시에 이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낸 사례를 공부하게 됩니다. 이러한 물건에 관심을 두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권리분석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 아이파크 한 채가 경매에 나왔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로 인근의 초중고교가 모두 포진한 대단지여서 입지가 좋은 편입니다. 시세는 칠억 오천만 원 수준이었지만 최근 급등한 가격을 반영하지 못한 탓에 감정가는 사억 오천백만 원에 그쳤습니다. 압류 등기를 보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이므로 그 즈음에 감정평가한 것입니다. 거의 일 년 전 가격입니다. 따라서 감정평가 금액을 참고할 것이 아니라 입찰 당시의 시세를 참조하여 응찰가를 정해야 합니다. 첫 매각 기일에 김모 씨가 오억 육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 원의 낙찰을 받았다가 잔금을 미납하여 입찰 보증금 사천오백십만 원은 법원에 몰수됐습니다. 임차 보증금 삼억 육천만 원에 대항력을 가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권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이고 임차인의 전입신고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일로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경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낙찰자가 인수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지만 이번에는 낙찰될 것이 분명합니다. 최저가는 삼억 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임차인의 보증금 전액을 떠안아도 낙찰자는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저가 삼억 천오백칠십만 원에 임차 보증금 삼억 육천만 원을 합하면 총 육억 칠천만 원대이나 당시 시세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문제는 물건 명세서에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임차인의 보증금 중 일부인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을 승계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허그는 승계된 금액의 범위 내에서 배당 요구하였습니다. 아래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 배당 요구한 것으로 나옵니다. 임차인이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의 전세 대출을 받았고 이 대출금에 대해 허그가 보증을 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위 보증에 대한 담보로 같은 금액만큼 보증금을 양도받아 뒀던 것입니다. 이 경우 허그가 임차인을 대신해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을 배당받는다면 낙찰자는 임차인에게 잔액 이억 원만 지급하면 내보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물건 명세서의 내용이 매우 모호합니다. 과거 대법원 판례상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지 않으면 배당 요구를 할 수 없는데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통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지 않았으니 허그도 임차인을 대신해 배당을 받을 수 없다는 취지입니다. 오른쪽에 매각 물건 명세서 비고란을 보시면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임차인의 전세 보증금 반환채권 양수인으로 승계 범위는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 및 이에 대한 지연 손해금, 임차인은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으므로 매각대금에서 보증금이 배당되지 않고 매수인에게 임대차 보증금 반환, 보증금 전액 삼억 육천만 원의 반환 의무가 인수될 수 있음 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물건 명세서의 내용에 의하면 낙찰자가 보증금을 전액 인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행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의 계약 해지가 없어도 허그가 배당받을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됐습니다. 낙찰자는 사억 사천육백구십구만 원의 가격을 써서 입찰을 했습니다. 법적으로 난해한 물건이어서 입찰자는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다른 입찰자는 임차인의 보증금 삼억 육천만 원을 떠안는다는 전제로 낮은 입찰가를 써냈고 결국 주식회사 땡땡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낙찰 후 매수인은 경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경매법원에 배당에 관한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현행 주택임대차보호법 규정에 따라 허그에 배당이 돼야 한다는 취지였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의 이 보증금의 회수 제칠 항에 따르면 다음 각 호의 금융기관 등이 우선 변제권을 취득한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수한 경우에는 양수한 금액의 범위에서 우선 변제권을 승계한다고 되어 있고 칠 호의 주택도시기금법에 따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허그의 일부 보증금을 배당해 주는 것으로 일단락됐습니다. 그 사이에 해당 아파트의 호가는 팔억 삼천만 원까지 폭등했습니다. 같은 물건을 놓고 어떤 사람은 보증금을 잃고 어떤 사람은 폐차를 했지만 주식회사 땡땡은 정확한 법리를 근거로 낙찰받아 두 달도 안 돼서 이억 원의 차익을 남긴 것입니다. 경매는 공부한 만큼 수익이 나는 정직한 상품입니다. 참고로 여러분은 아직도 경매당한 사람에게 미안해서 아파트 경매 시 응찰을 하는 것이 어렵나요? 수강생들에게 많이 듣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물건의 소유자 유땡땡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전 소유자에게서 사억 이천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 그 이전에 임차인과 삼억 육천만 원으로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매매 대금에서 임차인의 보증금 삼억 육천만 원을 제외하고 차에 육천만 원에 사는 것인데 잔금일에 주식회사 스마땡땡에서 사억 천칠백삼십만 원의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여 대출을 받았는지 채무보증을 받았습니다. 결국 삼억 오천만 원을 이 아파트에서 더 챙긴 것입니다. 또 첫 번째 낙찰받은 사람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존재도 몰랐고 응찰 금액도 십 원이 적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왜 금액을 이렇게 적는 것일까요? 누군가 아무 생각 없이 오억 칠천만 원에 응찰하게 되면 십 원의 차이로 떨어지는 것인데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은 마땅히 오억 칠천만 십 원 이런 식으로 응찰해야 합니다. 일정한 금액을 결정했으면 그 금액에다가 몇십 원, 몇만 원, 몇천 원이라도 더 적는 것이 좋습니다. 경매는 일 원이라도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